이 영상은 제가 기타를 시작해서 기타 연주가 발달을 하게 되는지 남기는 영상입니다. 우선은 저는 기타를 삼월 십오일 날 구매를 했고, 크래프터사에서 나온 에이치티 이오공 엔 모델을 구매를 했고 십오일 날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십오일부터 이제 인터넷 강의를 하나 결제를 해가지고 연습을 하고 있고, 오늘은 삼월 십구일. 제가 배운 거는 도레미파솔라시도 치는 거하고 코드 다섯 개를 배웠거든요. 그거를 한번 연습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이 작살이 나고 있어요. 약간 아프면서도 조금 여기 손끝이 도톰해질 때마다 살짝 뽕에 차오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느낀 점은 여기 살하고 여기에 있는 살을 썰어버리고 싶은 그런 충동을 연습하면서 좀 많이 느끼거든요. 자꾸 여기 일 번 줄에 걸려가지고, 이거 봐요. 삥! 이것도 지금 자꾸 일 번 줄에 걸려가지고 진짜 웃긴 게 이 손가락 거의 지금 절단될 것 같아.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D코드를 일 번, 이 육 번 줄 뮤트라고 알고 있었는데 이 오, 육 번을 다 뮤트를 해야 되더라고요. 이 순간부터 이제 손이 난리 나기 시작해. 이거 어떻게 두 줄을 다 이게 팔이 이렇게 되는 게 맞는 거야 지금? 굉장하죠? 그리고 나름 한 사, 사, 오 일 정도 연습을 하니까 여기가 조금 이제 똔똔해졌거든요. 좀 강해졌어요. D코드 이거 아우 씨 맞냐고 이거. 이 팔이 이렇게 꺾이는 게 맞는 거야? A코드. 어, 또 이래 또 또 또. 아무튼 오늘 연습 끝.